안녕하세요. 모든 스포츠 분석의 쌉가능입니다. 프리미어리그 두 경기 일정 및 경기 분석 프리뷰, 추천 배팅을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시청자분들께서는 프리미어리그 총 두 경기 일정을 모두 확인해주세요. 첫 번째 경기는 10승 8무 9패의 첼시 대 11승 5무 11패의 애스턴 빌라입니다. 양팀 전력 분석 프리뷰 및 코멘트 정리입니다. 첼시의 승리를 본다. 빌라는 중원에 나설 더글라스 루이즈와 맥긴의 라인을 내려 수비 상황에서 늘 6명을 박스 근처에 배치시킬 것이다. 그러나 홈의 이점을 누릴 수 있고 페르난데스가 중원의 주도권을 가져갈 첼시 상대로 고전이 예상된다. 펠릭스와 풀리시치의 수비 뒷공간 침투 외에도 제임스와 칠웰이 돌파로 측면을 무너뜨릴 첼시가 1승을 더할 것이다. 첼시의 멀티골 경기를 보기에 오버다. 양팀 승부 예측 및 추천 배팅입니다. 일반 승패, 첼시, 승, 핸디캡, 무승부, 언더오버, 오버를 예상해 보겠습니다. 두 번째 경기는 6승 6무 14패의 웨스트햄 대 6승 6무 17패의 사우샘프턴입니다. 양팀 전력 분석 프리뷰 및 코멘트 정리입니다. 일단 언더를 1순위로 추천하겠다. 웨스트햄은 올 시즌 핵심 윙백들의 폼이 모두 죽으면서 보웬의 개인기량 혹은 전방을 향한 롱볼 위주로만 운영하고 있는 상황이고 사우스햄튼도 별반 다를 것은 없는 상황이다. 다만 웨스트햄이 센터백들의 피지컬이 워낙 좋은 유형이라 사우스햄튼의 직선적인 공세에는 나름대로 대응이 가능할 것으로 볼 수 있는 상황임을 감안하면 승부에서는 웨스트햄이 유리한 상황이라고 봐도 무방할 듯한 상황이기는 하다. 양팀 승부 예측 및 추천 배팅입니다. 일반 승패, 웨스트햄, 승, 핸디캡, 무승부, 언더오버, 언더를 예상해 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모든 스포츠 분석이 가능한 쌉가능입니다. 세리에 A 두 경기 일정 및 경기 분석 프리뷰, 추천 배팅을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경기는 16승 2무 9패의 인터 밀란 대 10승 7무 10패의 ACF 피오렌티나입니다. 양팀 전력 분석 프리뷰 및 코멘트 정리입니다. 언더 경기다. 화력이 좋은 두 팀이지만 선제골 허용에 대한 부담이 있기에 수비에 더 집중하고 나설 것이다. 인테르의 승리를 본다. 월드컵 4강 진출팀인 모로코의 실질적인 키 맨인 소피앙 암라바를 중심으로 만드라고라와 카스트로빌리 등이 나설 원정팀 중원이 탄탄한 건 사실이지만 찰하노글루와 바렐라, 가글리아디니 등 인테르의 중원도 그에 밀리지 않는다. 둠프리스와 디마르코의 측면 선수들이 돌파로 상대 수비를 벗겨내며 루카쿠와 제코에게 좋은 크로스를 올려줄 인테르가 홈에서 승리할 것이다. 양팀 승부 예측 및 추천 배팅입니다. 일반 승패, 인터 밀란, 승, 핸디캡, 무승부, 언더오버, 언더를 예상해 보겠습니다.
두 번째 경기는 9승 7무 11패 AC 몬차 대 15승 7무 5패 SS 라치오입니다. 양팀 전력 분석 프리뷰 및 코멘트 정리입니다. 라치오의 승리를 점친다. 페시나와 로벨라가 모두 부상과 징계로 인해 출전이 불가능한 상황. 몬차의 중심인 코어라인이 완전히 삭제 수준이라 라치오가 중원 싸움에서 이기고 들어갈 가능성이 높은 상황이다. 물론 라치오도 후반기에는 주력 선수들의 발이 무거워진 상황이라 전반기만큼의 화력을 보여주고 있지는 못한 상황임을 고려한다면 라치오가 점수 차이를 크게 벌릴 수 있는 상황은 아니라고 볼 수 있다. 양팀 승부 예측 및 추천 배팅입니다. 일반 승패, SS 라치오, 승, 핸디캡, 무승부, 언더오버, 언더를 예상해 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모든 스포츠 분석이 가능한 쌉가능입니다. 리그앙 한 경기 일정 및 경기 분석 프리뷰, 추천 배팅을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시청자분들께서는 리그앙 한 경기 일정을 모두 확인해 주세요. 첫 번째 경기는 15승 5무 8패의 스타드 렌 FC 대 16승 9무 3패의 RC 랑스입니다. 양팀 전력 분석 프리뷰 및 코멘트 정리입니다. 렌이 우세한 경기가 될 수 있을 것이다. 원정에서 랑스가 상당히 소극적으로 움직인다는 것을 감안한 선택인데 전방에서의 활동 반경이 높은 렌이 맞불을 놓는 팀에게는 수비가 뚫리면서 부진한 흐름이지만 PSG도 수비적 누수 때문에 소극적으로 운영하자 원정에서 승리를 거두는 등 소극적인 플레이를 하는 팀에게는 전반적으로 강했던 편이었다. 랑스의 소유권 유지 능력과 수비 능력은 높게 평가해야 하나 렌이 보여주는 홈에서의 밸런스도 무시하기 어렵다. 양팀 승부 예측 및 추천 배팅입니다. 일반 승패, 스타드 렌 FC, 승, 핸디캡, 스타드 렌 FC, 승, 언더오버, 언더를 예상해 보겠습니다.